안녕하세요, 노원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자동 매매를 이제 완성시켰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설명해 드릴 거고, 일단 이번 자동 매매는 제가 한 삼 일 동안 밤을 새워서 이제 만들게 됐는데, 제가 이제 뭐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걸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챗 지피티를 통해서 이제 코딩을 짰고 구동시키는데 너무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구동하고 있고, 방식은 이제 제가 이전에 했던 자동 매매는 이제 다른 유튜버 분과 이제 협업해서 만들었던 거고, 이거는 제가 손매매를 했던 거, 손매매 했던 방식을 이제 차트에 입혀서 이제 매매를 하는 거고, 보통 제가 매매하는 건 이제 W, 이제 여기 돌파할 때 보통 많이 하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더블 bottom, double top 나왔을 때 이제 보통 매매하는 게 이제 정석적인 매매죠. 보통 뭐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돌파할 때 매매할 수 있고, 뭐 숏을 치는 분들은 이렇게 이런 데나 뭐 여러 가지 지지와 저항이 많죠. 그래서 요런 데가 나오면은 이제 요런 데 돌파할 때 이런 거 매매하는 거고, 요걸 좀 맞추는 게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시각화하기 위해서 뭐 저점이 나오고 고점이 나오고, 어 지금 체결돼서 이제 알림이 나왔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냐, 예, 저점 이렇게 쌍바닥을 패턴이 인식하게끔 하는데 이제 코딩이 조금 어리-, 쉽지 않았고, 이제 요 bottom을 어느 프레임 어느 기간 동안 어, 할 거냐 뭐 이런 것도 정했고, 최대한 제가 손매매 하는 거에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아마 가장 많은 사람들이 쓰는 방식이죠. 뭐 지지와 저항 아니면은 뭐 돌파, 눌림 매매를 할 때 어쨌든간 이렇게 추세가 나왔을 때 여기가 눌림인지 여기가 돌파인지, 사실상 결과적으로 이 눌림이랑 돌파가 나오는 거는 그 뒤에 차트가 만들어지고 나, 나서잖아요. 그래서 확률 싸움이죠. 확률 싸움. 이렇게 W 나오고 돌파하고, 그래서 요런 이제 bottom이 나왔을 때 뭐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요런 지표를 쓰는데, 실질적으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요런 거 제가 해서 다 넣어서 만들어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캔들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걸 인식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를 만들었을 때 요게 진짜 눌림인지 아니면 이렇게 돌파를 하는지, 왜냐면은 아까 마-, 예시를 들면 이렇게 올라가면 돌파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실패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쌍바닥 매매를 할 때 여기서 진입을 하고 여기서 손절하거나 여기서 뭐 더 떨어지면 손절을 하죠. 그래서 요거를 구현한 거고, 제가 실제로 해왔던 매매들이기 때문에 뭐, 어, 챗 지피티가 열심히 만들어줬고, 지금 제가 만든 이제 트레이딩의 장점은 뭐 여러가지 제가 써놓긴 했는데, 자, 요거는 하이브리드 매매입니다. 좀 글씨 좀 키워드리게 할게요. 하이브리드 매매인데 요게 왜 하이브리드 매매냐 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모네타로 돌리고 있는 건 롱, 이제 쌍바닥이죠. 쌍바닥. bottom을 이렇게 만들고 저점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었을 때 여기를 돌파를 할 때 타점을 매매를 하는 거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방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롱이 많이 들어가서 수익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육천 불 정도 설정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고, 한 타점에 영 점 일 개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일 차 진입, 추가 매수, 손절가, 목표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타점이 여러 개 나와서 마지막 타점으로 아마 여기 추가 매수가 있는데, 요렇게 됐을 때 뭐 bottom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뭐 진입하고 다시 내려왔다, 요럴 때 투-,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가 넣어놨고, 손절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됐을 때 요 뭐 요렇게 요렇게 제가 로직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제 걸 가져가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로직은 제가 명확하게 말해드리지는 않지만 나중에 이제 가입하셔서 회원분들에게는 제가 설명을 한번 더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 진입 요런 것도 쉽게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 지금 요 인피녹스에는 지금 약간 손해를 보고 있는데 이 손실은 왜 나오냐, 요거는 지금 숏입니다. 숏. 지금 여기 셀로 진입이 돼 있잖아요. 더블 top을 그릴 때 요렇게 해서 진입을 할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렇게 상방 추세일 때는 아무래도 요렇게 했을 때 손절도 많이 나오고 손실이 많이 나옵니다. 상방에 비해서. 하지만 어, 지금 보시다시피 롱은 타점이 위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타점이 많이 나와서 지금 비중이 훨씬 높죠. 그래서 여기는 삼백 불 수익 중이고 여기는 십, 숏은 백 불 손실 중입니다. 어차피 요거는 손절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갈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쨌든 이게 하이브리드 매매인데, 어, 지금 추세가 내가 자동 매매라는 건 내가 신경을 안 써야 됩니다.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요 추세가 내가 자고 일어났을 때 뭐 며칠 전에만 하더라도 골드나 비트코인이나 이렇게 급락을 했었죠, 하루에. 그것도 이제 보통 세력이 이제 미국 세력이 많기 때문에 보통 한국 사람들이 잘 때 이런 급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게 헤지용 전략으로 들어가는 거고, 가장 신뢰가 높은 패턴입니다. 그 쌍바닥, 바닥이 두 개가 나오면은 확률이 높죠. 그래서 지금 패턴 매매를 할 때 가장 높은 신뢰도, 가장 확률이 높은 게 더블 바텀, 더블 바텀이랑 double top 요 패턴이라서 제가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거고, 그 제가 주식할 때부터 이제 N자 패턴을 했잖아요. N자 패턴보다 사실상 한 번 더 지지해주고 올라가거나 돌파해줄 때, 요럴 때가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래서 이거를 자동 매매화했고, 수익 극대화하기 위해서 trailing stop, trailing 매매 넣어놓고 손익관리 시스템도 넣어놨습니다. 이 trailing은 뭐냐면 이 목표가에 있을 때 지금 보면은 비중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진입하고 이 첫 번째 티피 목표가를 돌파했을 때 바로 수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스탑 로스가 이렇게 저절로 잡히는데 목표를 수익 최대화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했을 때 내 일 차 목표가가 여기야. 진입을 여기 했을 때 어, 그래서 여기에 일 차적으로 뭐 칠십 퍼센트 물량을 정리하고 삼십 퍼센트는 끌고 가는 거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 어, 이 double bottom이 횡보할 때는 요렇게도 나오고 요 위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지금 롱 숏 둘 다 수익이 상당히 많이 쌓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요즘 나스닥이나 골드가 이렇게 one way로 올라가잖아요. 그럴 때는 내가 여기서 이렇게 매매를 해서 돌파를 했다. 그럼 나머지는 들고 가야 됩니다. 들고 가다가 이렇게 꺾일 때 저절로 익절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trailing stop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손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매매랑 어, 자동 손절까지 제가 기능을 만들어 놨고, double top double bottom을 자동 감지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신뢰도가 가장 높은 패턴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이것도 제가 이거 하는 게 좀 힘들었는데 쌍바닥일지 아닐지 사람들이 손매매 할 때도 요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추가적으로 뭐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이런 보조지표, 누구나 쓰는 보조지표 말고 실질적으로 속임수 패턴에 걸릴 수 있는 걸 제가 넣어놨고요. 이거는 제 비밀이기 때문에 다 오픈해드리진 않고, 그래서 속임수 패턴까지 방지를 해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롱이랑 숏을 둘 다 헤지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포지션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진입 후에 어, 디씨에이죠. 추가 매수, 일 차 추가 매수까지만 하게끔. 뭐 마틴게일 쓰시는 분들 많은데 마틴게일, 마틴게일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마틴게일을 횡보를 해야 되고 확실하게 추세를 one way로 가든지 횡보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마틴게일은 내가 이쪽에서 일 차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반대로 가잖아요. 반대로 갔을 때 여기서 두 배, 뭐 일 점 오 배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하는 건데, 이렇게 갔을 때 수익이 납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면 어, 시드가 엄청 많이 쌓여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드렸던 자동 매매는 요게 문제였어요. 요게. 그래서 요것도 들어가지 않게 일 차 매수, 일 차 추가 매수만 하게끔 제가 설정을 했고, 어차피 마틴게일은 해보셔서 알겠지만 어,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 매매입니다. 자동 매매에서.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 강제청산 라인으로 보실 수 있게끔 요거 구현하는데도 좀 힘들었어요. 제가 어쨌든 이게 완벽하게 나오게끔 제가 이 한글이랑 실선으로 색깔도 다르게 표시를 해놨고, 자동 trailing stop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추세가 유지하면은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한다. 이게 사람이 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목표가를 달성했을 때 부분 익절하고 나머지는 좀 끌고 가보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수익 보호랑 수익 극대화, 여기 아까 trailing stop 설명이고요. 포지션별 강제 청산, 이것도 만드는데 조금 어려웠는데 어, 일 차 매수를 하는 것도 있고 어, 일 차 매수가 안 들어가고 바로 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게 급락했을 때 이 자동 매매의 문제인데, 자동 매매에서 급락을 하게 되면 매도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매도를 할 수 있게끔 제가 어, 일정 포지션이 특정 금액을 넘어가면은 어, 저절로 손절하게끔 만들었어요. 만약에 뭐 백 불이 빠졌다, 그 한 포지션이 백 불이 손실이다.
뭐 요렇게 예를 들면 백 불이 손실이다 그러면은 저절로 터지게, 저절로 청산하게끔 제가 만들어 해놨고, 어, 지금 보시다시피 위로 추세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일 차 들어갔던 거는 지금 영 점 영사 개 남았어요. 영 점 일 개가 지금 들어가게끔 해놨는데 영 점 영사 개가 남았죠. 칠십 퍼센트가 손 이제 익절이 나가고 나머지를 홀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대략적으로 요거는 언제 들어갔냐면 천, 요건 언제 들어갔냐면 일일사삼육공, 일일사삼 육공 요 정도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아마 여기 익절을 한번 하고 계속 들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일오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hedging 전략이기 때문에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올라가다가 쭉 내리잖아요. 그렇게 되면 얘도 본절에 나가거나 익절에 처-, 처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갑자기 쏟는다, 갑자기 위로 슈팅을 준다 그럼 이거 저절로 포지션 나가게 해놨는데, 어, 강제 포지션 지금 오백 달러로 해놔서 요거는 나중에 제가 매매 직접 하시는 분들한테는 얼마로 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부러, 어, 다른 분들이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설정을 대략적으로만 해놨고, 요거는 분들한테 이제 가짜 매매, 데모 매매로 돌리면서 이제 요거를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매매로, 어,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하고 있고 지금 한 삼 일째 하고 있는데 잠도 안 자고 만들고 고치고 수정하고 하고 해가지고 잠도 안 자고 지금 고치고 수정하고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아까 말씀드린 시각화 지원 완전 다, 자동입니다. 완전 자동이고 차트 위에 진입 손절 목표가 강제 청산 자동 표시인데, 요 강제 청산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이렇게 수익 중이면은 나오지도 않고 올라갔다가 뭐 일 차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은 손실 쪽으로 내려와야지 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무시하셔도 되고, 이거는 어 사람마다 다르게 표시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거를 좀 짧게 잡으면 내려왔다 휩소성 무빙에, 무빙에 올라가더라도 잘리는 경우도 있어서 이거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더 설명을 해드릴 거고, 포지션이 종료되면은 마지막 거만 남아요. 그래서 마지막 체결된 것만 지금 이렇게 기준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요거는 다 수익 중이기 때문에 나오지도 않고, 요것도 이렇게 두가, 두 개 나오고 있잖아요. 포지션이 두 개 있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시각화를 제가 해놨고, 만료일이랑 비밀번호, 이게 제가 다른 분들이 제가 회원분들한테만 드리는 거고 다른 분들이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비밀번호랑 만료일을 걸어 놓을 거예요. 제가 말일 기준으로 이제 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 개월마다 자동 파기되게끔 만들어 놨어요. 이게 일 개월 지나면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꾸준히 매매를 하시는 분들, 어차피 이거 매매로 돌리면은 돈이 꾸준히 어느 정도 벌릴 거기 때문에 계속 열심히만 그냥 돌리시기만 하면 되고, 다른 업체나 다른 사이트에서 이제 퍼가지 못하게끔 어, 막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요 이에이 자동 트레이딩의 장점은, 요즘은 트레이딩 매매를 많이 하시거든요. 코인 거래소도 그렇고 해외 거래소도 그렇고, 제가 키움증권 할 때도 요 자동 매매를 많이 했었는데, 제가 제일 못하는 거는 저도 압니다. 손절을 제일 못해요. 왜냐면은 내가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손절을 제일 못해요. 그래서 인간의 감정 개입을 제로.
내가 생각하는 거, 뇌동매매죠. 뇌동매매를 못하게끔 하게끔 하는 거고, 이십사 시간 자동 트레이딩입니다. 이십사 시간 자동 돌아가고 반복되는 패턴을 기계적으로 정확도를 인식합니다. 이 반복되는 거 어차피 횡보할 때가 제일 문제예요. 횡보할 때 내가 차트 보고 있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거 횡보할 때나 뭐 슈팅 줄 때 이거 이십사 시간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저절로 기계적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자동 trailing stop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분 익절해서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자동 손절이랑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게 너무 좋아요. 사, 사실 제가 손매매 할 때도 손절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바로 매수를 누르고 손절을 걸어 놓는데, 이게 보고 있으면 손절을 안 하게 돼요. 보고 있다가 손절 가격 나오면은 손절 취소, 스탑 로스 취소하고 추가 매수를 합니다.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어 내가 뭐 이, 삼 일 벌어놨던 거 한번 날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어 자동 매매 주의사항은 뭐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더 말씀드리겠지만 개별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일시 중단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확인은 하셔야 되고, 진입 신호가 적을 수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제가 필터링을 많이 걸어놨거든요. 페이크 패턴도 그렇고 어느 정도 쌍바닥하고 쌍봉이 이제 가짜 패턴, 너무 매매가 자, 잦아버리면 이제 시드가 이제 뭐 빨리 늘어날 수도 있고 빨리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이 신호 자체가 많이 돼서 많이 매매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시간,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 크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안 일어나게끔 제가 장치도 해놨고, 시장이 급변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씨에이 타이밍이죠. 추가 매수 물타기 타이밍이 지연되는데 이것도 어차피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게 아무리 자동화를 해놨다고 하더라도 이 컴퓨터 자체의 속도가 좀 지연되면은 추가 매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추가 매수가 안 되고 자동으로 원한, 원했던 금액이 청산이 되거나 손절이 되거나 익절이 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어느 정도 이제 주의사항입니다. 알고 계셔야 되니까 제가 해드린 거고, 그리고 사용이 허가된 회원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게 제가 이에이에다가 어, 알려주시는 이제 가입하신 계좌, 모네타나 뭐 인피녹스에 가입하신 계좌만 제가 하게끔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악용이 심해지면은 제가 그렇게 걸 거고, 그리고 매월 말일에 자동 폐기고 비밀번호 제가 매달 바꾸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이 자동 매매의 특징은 차트 위에 실시간으로 제가 시각화를 해놨고, 자동 진입, 자동 익절, 자동으로 수익 극대화 될 수 있고, 패턴 감지, 내가 맨날 이 차트 보면서 어 이거 쌍바닥이네, 이거 쌍봉이네 이렇게 생각하고 하다가 어, 아 이거 지나보니까 이거 쌍봉이네, 내가 잘못 봤다, 쌍바닥이네, 잘못 봤다, 이런 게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어, 눈속임, 눈속임 패턴에서 어, 조금 더 자유롭게 제가 해놨고요. 초보자도 세팅하고 방치할 수 있게끔 어, 제가 손매매, 이 쌍봉하고 쌍바닥 손매매로 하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릴 건데, 세팅하고 방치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 패턴을 제가 교육을 또 하려고 하는 이유는 어쨌든 알고 있어야지 이 트레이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강의 영상도 하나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고, 어, 이제 손절은 자동, 수익도 끝까지, 수익은 끝까지입니다. 이제 trailing stop이 되게 되면. 그래서 이 이에이의 장점, 이에이의 목표는 손절은 자동, 수익은 끝까지, 수익을 극대화하는 하이브리드 자동 매매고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손매매를 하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제가 이제 자동 매매를 만들었고, 요 가입 조건은 이제 기존에 자동 매매 하신 분들은 이제 방을 제가 따로, 따로 새로 만들 거고, 이제 제가 관리를 직접 할 거고, 어 이제 모네타나 인피녹스의 특정 금액, 이제 이제 비트코인이 금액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어 삼천 달러 정도는 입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잔액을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지, 그러니까 영 점 일 달러 정도는 들어가야지 이제 오 분봉으로 매매하는 거라서 포지션당 이렇게 오만 원, 육만 원 뭐 더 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십만 원 또 나긴 하거든요. 이게 백 달러면 십오만 원이니까 좀 크죠. 그래서 이게 지금 육천 달러 정도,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정도 되는데, 요렇게 했을 때도 이제 추세가 좋으면 이렇게 시드가 좀 잡히거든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마진 레벨이 조금 더 부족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시드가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넣으셔더라도 이제 시드를 삼백에서 오백 정도는 넣으셔야지 어, 삼천 달러가 아마 될 것 같고, 그렇게 하셔야지 어, 부분 익절이 나가기 때문에 영, 그래서 첫 진입을 영 점 영삼 이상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삼십 퍼센트니까 그래도 이천 달러, 삼천 달러 이상은 넣어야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한 계좌에 이천 달러, 삼천 달러고 이 숏도 이천 달러, 삼천 달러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 시드가 어느 정도 되셔야지 가능하고, 어쨌든 시드를 넣어놓고 이 실전 매매를 하지 않고 어, 자동 매매 그 모의 계좌로 연습하신 다음에 하셔도 되기 때문에 뭐 입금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그 모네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축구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에이티 마드리드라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후원사로 들어갔고, 인피녹스는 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어, 해외 거래소에서 금액이 제일 큰 걸로 알고 있고, 에프원도 지금 후원하고 있거든요. 뭐 코인 거래소 바이비트나 이런 데 지금 에프원 후원하고 있잖아요. 요즘은 해외 거래소, 코인 거래소가 스포츠 업계를 꽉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입금은 제가 돈 받는 게 아니고 거래소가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특정 금액을 입금하셔야지 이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 주소는 이제 제가 댓글이나 설명란에 이제 텔레그램 문의 텔레그램 넣어 놓을 거니까 그쪽으로 이제 일 대일로 문의를 주시면 되시고, 이 파일을 제가 보내드려서 이제 매매를 할 수, 수 있게끔, 어쨌든 파일을 받고 이 작동 방법이나 익히셔야 되기 때문에, 작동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 익히셔야 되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서 제가 방을 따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실전 매매로 이제 만 달러 정도로 둘 다 바꿔서 할 건데, 이것도 실전 매매거든요. 실전 계좌고, 요거를 이제 전 이십사 시간 돌릴 거예요. 이십사 시간 롱이랑 숏 둘 다 돌릴 거기 때문에 요걸 보고 수정할 수 있는 건 제가 수정하고, 제가 버전이 일 점 영이잖아요. 계속해서 수정해 드릴 거고, 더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제가 더 넣어 드릴 건데, 이 매매 시스템에 대해서는 제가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는 뭐 이제 설정값이라든가 이런 걸 제가 테스트를 해서 더 좋은 테스트 값을 드릴 거고, 또 문의사항이나 이런 거는 제가 일단 받아서 어 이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원합니다. 감사합니다.